만약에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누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 기분이 좋아집니다. 많이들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개념 있는 사람들을 위한 진짜 상식 개진상 if. 안녕하십니까, 허준입니다. 만약에 사라예보에서 총성이 울리지 않았더라면 과연 이 시대 가장 끔찍한 비극 중에 하나 세계대전은 어떻게 됐을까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동유럽의 강자로서 천팔백칠십칠 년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다 독립한 보스니아를 천구백팔 년에 완전 병합해버렸습니다. 당연히 보스니아의 주민들은 제국에 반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곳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왕위 계승자 부부가 열네 번째 결혼기념을 맞이하여 방문을 한 것입니다. 하필 이들의 방문날은 천구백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 세르비아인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성 비투스 축제일이었습니다. 세르비아 왕국이 오스만 제국의 패 지배를 받게 된 코소보 전투가 벌어진 치욕적인 날이기도 했었는데요. 사람들의 반감은 더욱 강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밀 조직들은 왕위 계승자 부부의 암살을 계획했고 바로 실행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오스만 제국 이야기는 상당히 멀리 느껴지지만 오스만 제국이 끝나자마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그리고 일 차 대전 바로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가까운 역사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는데요. 여기서 보면 중요한 것이 이 국민들의 반감은 당연한 것인데 이걸 실행으로 옮기는 과정입니다. 사실 이 사건에 대해서 사라예보의 총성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마치 어 누가 와서 총을 빵 쏴서 암살 끝 이렇게 된 줄 아는데요. 사실 이거 모르는 분들 많을 겁니다. 열 시가 조금 넘은 시각 왕위 계승자 부부가 도착을 했고요. 네 대 차량을 이용해서 움직입니다. 근데 그때 총격이 벌어집니다. 막 총격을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암살 시도가 있었는데요. 무하마드 메드메흐 바시치 일 차 암살 계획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차로 네델리코 차브리노치가 차량 행렬에 폭탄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대공 부부는 무사히 지나갔고요. 그 뒤를 따르던 차량이 폭파되면서 열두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대공 부부는 무사히 현장을 빠져나왔고 시청에 도착을 했는데 대공 부부가요, 일정을 취소하고 부상자들을 병문안을 가게 됩니다. 이 얘기를 듣고 다시 가브릴로 프린치프의 총격에 결국은 암살을 당하게 되는데, 대공은 머리에 총을 맞았고 임신 중이었던 아내 조피는 복부에 총을 맞아서 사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아, 목에 관통부상을 입었고요.
머리가 아니고 목에 맞았어요. 음.
그런데 사실 이거를 잘 보면 열 시 넘어 기차역에 도착을 해서 네 대 차량으로 이동을 하는데 총격을 받았단 말이죠.
아, 총격이 아니고 약간 이게, 이게 왜냐면 이 기록이 오래전이고 또 바로 전쟁이 나가지고 막 좀 이렇게 뭐 불타고 없어지고 그래서 복잡한데 위키백과에도 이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네. 네. 아, 네네. 네.
근데 이제 거기에서 뭐 다섯 가지 우연, 이게 어떻게 이룰 수가 있냐.
아, 네.
실제로 더 돼.
아,
우연, 실수 모든 게 겹치는 건데 역에 내렸는데 이게 왜냐면 어떻게 보면 이미 정보가 있었어요.
네.
암살도 있다 얘기도 있고 뭐 이러니까.
네. 워낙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이었으니까요.
음 근데 이제 암살이 제일 중요한 게 동선.
그렇죠.
동선을 예측하면 안 되잖아요.
파악해야죠. 네.
<laughs> 동선을 예측하고 말 거가 없대. 그 당시 도로가 뻔해가지고.
아,
보통 그런데 전제국가는 군대를 깐다고요, 병사를.
네.
병력을 배치해 놨는데 얘 나라가 좀 엉망이다 보니 역에 내렸어.
네. 네. 네.
병사들이 경호들이 이렇게 할 애들이 있었어요.
있겠죠.
근데 대장님께서 갑자기 높은 분하고 타고 싶었나 봐.
네.
그 경호대장이 그 높은 군인들 장성 입차에 탔대.
네.
그리고 병사들한테 명령을 안 하고 그냥 갔대요. 그래서 경호대 병사들이 <laughs> 역에서 버려졌다는군. <laughs>
아, 호위를 맡아야 될 병사들이 그냥, 그냥 야, 우리 뭐 해야 되냐?
대장이 걔들을 끌고 가야 되는데 갑자기 뭐 참모총장인가랑 차 타느라고 그쪽에 붙어가 버리니까 애들이 뭐냐 우리 어떡하냐 남은 거지. 또 이 페르난디트가 경호 이런 걸 되게 싫어했대요.
아,
그리고 이제 부인 어쩌 그 또 기사도 허세가 있잖아. 가서 시장에도 그냥 막 내려가고 사람들이 이렇게 착한데 이런 곳에 위험이 어디 있어 하고 있는 대로 허세 부리고.
네. 네.
더 황당한 거는 그것도 오픈카를 탔어요.
아, 나소시오 하셨네.
예, 그리고 간 거지. 그럴 때는 보통 옆에라도 누가 이렇게 서야 되잖아.
그렇죠.
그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뭐 보면서 막 이렇게
어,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쭉 가다가 중간에 애들이 쭉 서 있었는데 일곱 팀인가 다섯 팀인가 일곱 팀이 있었어요.
아니, 어떻게 그렇지? 네. 네.
길이 뻔하니까.
네.
한 애가 폭탄 던지려고 하니까 이제 겁먹어서 못 던졌어.
아, 총격은 원래 없었어요, 그러면?
없었고. 얘가 못 던졌고 두 번째 애가 던졌는데 수류탄이 같은 형태의 폭탄이 날라오는 걸 보고 운전수가 밟아가지고 해서 뒷차로 떨어졌어.
아. 네. 아, 운전수가 살렸네.
음. 그랬더니 그 앞에 있던 모든 애들이 겁먹고 뭐 이러고 저러고 다 포기해버렸어.
어.
근데 이 팀 중에 또 결핵인가 환자인가 정말 오래 못 살, 제일 약하고 키도 작고 창백하고 그런 친구였어요.
오. 아. 네.
근데 원래 이제 요즘 말로 하면 독립운동 하겠다고 이제 파르티잔이란 말이 여기서 나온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유격대 지원을 했는데 키 작고 하다가 쫓겨났다고.
아.
그래도 군대 가서 총도 제일 잘 쐈대.
어.
얘만 권총을 품고 돌아다닌 거야.
아.
다른 애들은 그냥 지레 겁먹고 다 때려쳤고. 그래서 여기도 설이 한 두 가지가 있는데 원래대로 갔으면 그냥 끝날 일이었어요.
네.
얘가 또 위치를 바꿔서 성공한 줄 알고 글로 갔어. 터진 대로.
아, 네네.
그런 날 위치 이탈을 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대공 부부가 들어갔다가 이제 그냥 그날 행사 취소하고 쭉 가자고 그랬어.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암살 시도가 있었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 이거 죽는다잖아요.
예.
그것도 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왕위 계승자인데, 그러면 차 타고 갔으면 제대로 된 군인들의 경호를 받으면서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는 게 정상 아닌가요?
그렇죠. 그래서 취소하고 합시다 그랬더니 이 아저씨가 괜찮아 나는 실제로는 자기도 겁먹어서 벌벌 떨면서 있는 대로 다 할 거야.
네.
그래가지고 코스로 가자고 그랬다가 병원에 들렸다 가기로 했어.
그 왕, 아, 네네네.
병원을 위문하라 했다. 이제 이걸 보이려고.
아, 이거는 너무 무모하다.
그래서 원래 부인하고도 같이 안 가기로 했던 거야. 그랬더니 또 왕비가 나도 같이 가겠다.
임신한 부모인데.
말리지 마라. 그래서 같이 간 거야.
어, 두 분이 굉장히 강단이 있으셨네.
차라리 그냥 갔으면 문제가 없었을 텐데 괜히 또 그러면 코스를 예정된 코스를 바꾸자.
네. 네.
바꾸자고 그런 거예요.
네.
그 바꾸자고 그래놓고는 운전수한테 얘기를 안 했어. 경호 담당했던 사령관이.
예, 예.
가는데 얘는 가자고 그러니까 가던 길로 갔을 거 아니야.
원래 가던 길로 간 거야.
어, 그 차를 그냥 갔으면 아무 일이 없었는데 어?
네.
코스 잘못 들었어. 이 길이 아니라 절로 가야 돼. 이런 거예요.
어.
그러니 어떻게 갈림길에서 이렇게 갔다고.
돌려야 돼. 네.
갈림길을 지나고 나서 깨달은 거야. 아차, 절로 가야 되는데 말 안 했네?
어, 어, 네.
원래 길로 가니까 그러면 그냥 가야 되는데 차 세워. 그래서 일로 가.
아.
근데 그 차가 후진기어가 없었대.
예?
이렇게도 못 가고 돌리는 거야. 이렇게 돌리고 있었는데 거기에 아까 하필 그 유일하게 한 명 남은 개가 그 앞에 있었어.
하필이면 걔가
얘는 이제 방향을 못 잡고 <laughs> 그래서 바로 코앞으로 달려나가면서 두 발을 쐈는데 그것도 딱 두 발만 쐈어요.
두 발이 두 사람에게 명중한 거예요?
걔가 총은 제일 잘 쏘는 애였는데 얘가 바로 코앞이어가지고 두 발을 쐈는데 한 발이 페른 목을 맞췄는데 정맥을 끊었고 그 조피 배를 맞았는데 그게 또 들어가 동맥을 끊었어요.
와. 아.
그래서 뭐 거의 즉사하고 단 두 발로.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음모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니, 이게 정말로 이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이상하다.
근데 음모를 떠나서도 그때 페르디난트 자신도 그거를 했, 왜냐면 본인이 안 하겠다고 했으면 돌릴 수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세상에 누가 그럴 거니까 음모론도 좀 그런 게 대공한테 결정권이 있었거든.
네. 네.
근데도 그렇게 했다는 거는 할 말이 없는 거지.
근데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이 톱니바퀴가 마저 떨어지는 것이 뭐냐면, 암살을 시도했던 요원들이 붙잡히게 됐는데 가브릴로의 자백으로 아, 역시나 세르비아 정부의 도움이 있었다라는 자백을.
도움이 있는 정도가 아니고 세르비아 이게 흑수단이라고, 그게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조그만 조직이 아니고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였어요. 엄청난 조직을 가지고 그 조직이 있은 걸 뻔히 알면서도 세르비아 수상이 건드리지를 못하는 군부랑 장관들까지 다 끼고 있는 막강한 세력이었죠.
아, 아. 그래서 그거를 알게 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천구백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 그거에 관련된 모든 조직 애들 다 잡아. 그리고 그거 관리하고 하는 거 우리 보낸 요원들이 할 수 있게 해. 그렇지 않으면 전쟁이야 라고 최후 통첩을 하게 되었고, 뭐 결국은 세르비아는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쟤네가 관리하는 조직 방대한데 이거 우리가 어떻게 이걸 다 해 하고 우물쭈물하고 있으니까 최후 전쟁 선포를 하게 됐고, 전쟁 선포를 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오스만에서 세르비아 독립을 시켜줬던 러시아가 기다렸다는 듯이 어? 니네 왜 세르비아 건드려? 라고 하면서 총동원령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또 기다렸다는 듯이 이들은 다 계획이 있었어요. 어, 제국의 동맹국이었던 독일이 러시아한테 니네 왜 총동원령 내려? 그거 안 풀면 전쟁이야 라고 선전포고를 했고 일 차 대전이 시작이 되는데, 역시나 세르비아가 그 정부가 만약에 진짜로 이 조직에 관련이 없었다면 나 정말로 관련 없어요 라고 항복 넙죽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미 러시아가 도움을 줄 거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서로 알고 있는 상태로 이걸 진행을 해왔겠죠.
일 차 대전이 터지고 나서는 세르비아 <laughs> 얘기 들을 때 아예 사람들이 신경도 안 써요.
네.
<laughs> 이건 그냥 <laughs> 묻혔어.
그렇죠. 그냥 총성이 울린 곳.
근데 이게 이제 도화선이 됐기 때문에 어, 서구 역사학자 중에도 이 사건이 없었으면 일 차 대전이 안 일어났을지도 모른다라고 이제 하는 이제 대단한 추리를 하죠.
네. 네.
if를 하죠, 진짜로.
네. 네.
사실 일 차 대전은 이십 세기 역사를 바꾼 어마어마한 사건인 동시에 당시 사회에는 너무나 큰 충격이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병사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죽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죽을 줄 몰랐죠. 네.
그래서 어마어마한 충격을 던졌고 이십 세기 전체의 역사를 바꿨기 때문에 우리가 좀 피부에 실감을 못해요.
네.
우리는 이 차 세계대전에 더 실감을 느껴요.
그렇죠.
우리가 뭐 독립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네.
근데 사실은 이십 세기 역사를 바꿨는데 일 차 대전이 미친 영향이 어마어마하니까 그 아저씨들은 아, 이것만 아니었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네. 네.
그러면 어마어마한 if가 나와요. 러시아 혁명도 안 일어났을 거고 유럽의 국가들이 저기 왕정이 <laughs> 유지가 됐을 거고 유럽이 약화되면서 미국이 떠버리고 자기들 나름대로 로마 이래로 지구의 중심이었던 지네들이 변방이 되고, 야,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게 또 이거 가서 저쪽 가서 if, 영어로 if 할까요?
네. 네. 그렇죠. 너무 커지지. 네. <laughs> 만약에 그러면 왕세자 부부가 죽지 않았더라면 진짜 전쟁이 안 일어났을까요?
<laughs> 네, 솔직히 일어났을 것 같아요. 이거는 유럽에서도 두 가지 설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안 일어났을 거다라는 사람과 이게 그냥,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미 지뢰가 쫙 깔려 있는데 예를 들면 토끼가 지나가다 밟았단 말이죠.
네. 네. 네.
그 토끼가 그날 안 밟았다고 해서 그 지뢰밭이 무사했겠냐.
네.
그 다음날 노루가 밟든지 뭐 산불이 나서 터지든 이건 터지는 거다.
음.
저도 후자가 맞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사실 이 이야기의 배후에는 독일이 있었기 때문에 일 차 대전은 안 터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주, 주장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아, 오스트리아는 다민족 국가이기 때문에 굉장히 분열이 많아서 왕권의 흔들림이 좀 있었는데 헝가리 제국의 왕과 서로 병합을 하면서 이 하나로 만들어 놨다. 근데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제 우리는 피말라 죽어, 우리 어떻게든 이거 바깥으로 뻗어나가야 돼 라는 욕심이 있었는데 이 독일이 압박했다라고 하는.
그게, 그게 이제 여기서 이제 내가 이렇게 말하면 너무 쉽게 안 일어났을 거다 그랬는데 안 일어났을 거라고 생각하는 쪽에서는 이런 거죠.
네. 네. 네.
이게 하필 발칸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도 세계의 화약고라는 데는 중동 아니면 발칸이죠.
네.
요즘은 중동으로 좀 많이 갔지만 그 당시는 발칸이었고 비스마르크도 전쟁이 나면 발칸에서 날 거라고 그랬어요.
네. 네.
왜냐하면 지금 중동은 기독교와 이슬람이 대립한다고 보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은 서구 세력과 러시아 세력이 이제 자기들이 미국하고 러시아는 전쟁 못해.
네.
결국 이쪽에서 붙는 것이고 세계의 금융 석유 자원이 여기 있단 말이죠.
네. 네.
근데 이제 요즘 석유가 좀 이제 비중이 떨어지니까 조금 소외를 받지만, 그러니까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중동의 화약고라는 건 결국 세계 모든 이해관계가 거기에 부닥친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일 차 대전 전에는 그게 발칸이에요. 왜냐하면 러시아와 유럽이 부딪히고 독일과 오스만이 부딪히죠. 근데 오스만이 죽어가는 제국이었지만 당시로서는 발칸은 그쪽에 이제 아시아는 좀 멀리 있으니까 유럽과 오스만이 부딪혀온 게 십자군 전쟁 이후로 칠백 년 이상 대립해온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경계선이라고.
네.
그 경계선에서 지금은 유고가 해체됐지만 그 이게 슬라브, 러시아와 오스만, 유럽 이 세 나라가 부딪혔는데 발칸이라는 지역 자체가 주민들부터 다 쪼개져 있어요. 그 세 주민이 다 있단 말이야.
아, 그렇죠. 거기에는 약간 부족의 국가 느낌이 많이 있으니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몇 년 전에 봤던 유고내전 때 인종 청소하고 어쩌고 하는 거, 야, 왜들은 그러냐. 그 갈등이 이때 그대로 있었어요. 그리고 이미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던 때예요.
음. 네.
그러면 이미 세르비아계가 보스니아 사람 학살한 적도 있었고, 그러면 그때는 이미 이해관계에서 벗어난 생각 아무도 개입을 안 했지만 그 당시는 다 개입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여기서 터지다 보니까 러시아, 오스만, 독일, 오스트리아가 다 개입하다 보니까 세계대전으로 폭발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쪽으로만 갔으면 사실 큰 문제가 없을 텐데 왜 서부로 뻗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독일의 팽창 정책이나 이해관계가 다른 쪽에서 터졌으면 나라와 나라의 전쟁으로 끝났을 수도 있고, 이 사건이 원래 오스트리아와 세르비아의 전쟁으로 갈 수도 있는 건데 여기 자체가 화약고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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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들 저 석유를 우리가 어떻게 뭐 이런.
예, 그런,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안 났으면 갈등이 다른 형태로 돼서 세계대전까지는 안 갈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
네. 아, 네.
어, 그 다음에 그 당시 프란츠 요세프 황제가 팔십삼 세였어요.
네.
이제 곧 내일 모레, 오늘 내일 했다고요.
네, 네, 네.
근데 페르디난트의 원래는 그 당시 이제 자유주의가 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게 좀 놀라운 게 하나 있는데, 오스트리아가 이때 암살범들을 잡잖아요.
네. 네.
프린치프 미성년자였거든요.
네.
미성년자는 사형을 못 때린다고 그래서 이십 년형을 줘요.
네, 네, 네.
그랬더니 다른 애들은 총도 안 쐈잖아.
네.
근데 총 쏜 애가 이십 년인데 딴 애들을 어떻게 더 때려? 그래갖고 얘들 다 뭐 십오 년, 육 년 이렇게 받아.
그렇죠.
아, 이 요즘에도 이게 이해가 안 갈 수준이죠.
와.
이게 이십 세기 초반이라 생각하면.
그러니까요.
지금 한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져도 아마 우리 국민들이 가만히 안 있을 거야. 이게 말이 되냐고.
와, 그럼요.
그래서 어쨌든 오스트리아가 당시 나름 그 정도의 그 룰이 있었기 때문에 프랑스가 즉위를 했으면 열다섯 개 민족의 자치구처럼 해가 미국처럼 합중국 체제를 만들려고 했대요.
네.
물론 그게 또 갈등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죠.
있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좋게만 생각하면 그렇게 되면 갈등도 줄어들었을 것이고 등등등등 하면서 전쟁이 나도 세르비아와 오스트리아의 전쟁이 됐을 것이고, 오스만은 조금 몇 년 지나면 몰락 직전이니까 개입 못했을 것이고, 오히려 이게 작동을 해가지고 세계대전으로 안 터지고 국지전으로 끝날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다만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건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if라는 건 절실해야.
네. 네. 몰락하고. 음. 네.
이게 이제 유럽판에서 보면은 방금 말씀드린 논리가 꽤 감성적으로 와 닿는 거지. 이건 어차피 야 솔직히 이건 우리가 지금 역사를 예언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if는 만약에 이랬더라면 술자리 오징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냥 어 근데 이거 갖고 그게 아니야, 일로 갔을 거야, 싸워도 소용없어.
정말. 네. 그럼요. 그때 당시에 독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있었고 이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한마디로 동유럽에 이 분열되어 있던 나라들을 전부 다 통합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리고 그 힘을 헝가리와 합해지면서 굉장히 강대한 힘을 갖췄기 때문에 이대로 간다면 연합국가 체제가 될 가능성도 분명히 있긴 있었겠네요.
있었죠. 근데 다만 거듭 말씀드리지만 일 차 세계대전이 주는 교훈은 외교로는 절대 전쟁을 막지 못한다.
네. 아,
다자 외교 가지고는 더더욱이 전쟁을 못 막는다. 왜냐하면 전쟁은 아무리 악당이라도 전쟁광이 일으키는 게 아니다.
네.
그거는 정말 어쩔 수 없는 최후의 수단이다. 내가 너랑 이해관계를 지금 끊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할 정도로 절실한 상황에서 벌어지기 때문에 다자 외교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얼마 전에 유고 내전이요. 코소보 사태 모든 범죄가 다 벌어졌지만 강대국끼리 아무도 개입하지 않았잖아요.
네. 네. 네.
그건 일 차 대전을 보고 무서워서 개입 안 한 게 아니라 그때하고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자기들이 개입할 이유가 없어.
네. 아. 거기 도와서 우리한테 경제적인 이득이 올 게 없으면 아무리 잔인해도 야, 하지 마! 라고 성명 정도 내죠.
그렇죠. 그래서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되고 왜 지금은 안 됐느냐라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 찬스를 잘 넘겼으면 우리가 봤던 유고내전처럼 그 지역의 문제로 끝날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라는 그거가 if인 거죠. 세르비아와 보스니아 전쟁은 반드시 났을 거고, 당시 또 지금 얘기 아니지만 루마니아, 불가리아 문제도 있고 러시아 문제도 있고 독일 문제도 있고 있어가지고 어디선가 터져도 터졌다.
네.
이렇게 낚싯바위 많은데 고기가 안 걸린다는 건 말이 안 된다. <laughs>
오늘도 결국 우리는 팩트 폭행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왕세자 부부, 세르비아의 총성. 정말 그 한 발의 총성으로 유럽 전역에 수백만 명의 젊은이들이 사망을 하게 됐는데 총성이 만약에 울리지 않았더라면 그래도 노루나 토끼가 지뢰를 밟았을 것입니다.
네, 아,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신 임용한 박사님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언제나 팩트 폭행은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